우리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96장입니다. 찬송가 96장입니다. 찬송 96장 예수님은 누구신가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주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사무엘하 10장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사무엘하 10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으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사무엘하 10장 1절에서 5절입니다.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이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암몬 자손의 관리들이 그들의 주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객을 당신에게 보낸 것이 왕의 아버지를 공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당신에게 보내 이 성을 엿보고 탐지하여 함락시키고자 함이 아니니까 하니. 함께 읽습니다. 사람들이 이 일을 다윗에게 알리니라. 그 사람들이 크게 부끄러워하므로 왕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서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아멘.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야기는 이스라엘과 암몬과의 전쟁의 시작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다윗이 소식을 들었는데 암몬이라고 하는 곳에 왕이 있는데 나하스라고 하는 왕이 있습니다. 나하스 왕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암몬은 원래 이스라엘과는 적대국의 관계였습니다. 그러니 이 암몬 왕인 나하스와 가장 사이가 안 좋았던 사람은 사울이었습니다. 사울은 이스라엘의 왕이었고 나하스는 암몬의 왕이었고 이 둘은 끊임없이 여러 번 전쟁을 치르는 적대국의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왕으로 사울이 죽고 다윗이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이 왕이 된 이후에 나하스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들에게 조문객을 보내기로 결정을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2절에서 나하스, 그러니까 암몬의 왕이었던 나하스가 다윗에게 은총을 베푼 것 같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울과 이 암몬 왕 나하스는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나하스가 다윗에게는 은총을 베푼 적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이게 무슨 이야기인지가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나하스와 이 다윗과의 관계가 어떤 관계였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성경에는 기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 학자들의 추측에 의하면 다윗이 이제 사울로부터 피난을 다니던 시대가 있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여러 번 공격했을 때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도망치고 있었는데 문제는 다윗의 가족들이었습니다. 다윗의 가족들도 사울의 공격 대상이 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다윗의 가족들도 사울을 피해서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다윗의 형 중에 한 명이 암몬으로 도망을 쳤고 암몬에 가서 나하스를 만나서 이 나하스 왕이 다윗의 형들을 잘 보살펴 줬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학자들의 추측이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사건들로 인해서 이 암몬 왕 나하스와 다윗은 관계가 그렇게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너무나도 순수한 마음으로 이 나하스의 죽음을 조문하기 위해서 조문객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 나하스의 아들이 하눈인데 이 하눈에게 이 암몬의 신하들이 찾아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왕이시여, 저 다윗이 우리에게 조문객을 보냈는데 그게 진짜겠습니까? 우리 왕의 아버지를 조문하기 위해서 보낸 게 아닐 것이고 우리를 정탐하여서 우리의 상황을 다 파악한 후에 공격하려고 저 조문객을 거짓으로 꾸며서 보냈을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듣는 하눈은 결국 다윗이 보낸 조문객들을 불러다가 수염의 절반을 깎아버리고 뒤에 옷을 다 찢어서 엉덩이가 노출된 정도로 옷을 다 찢어서 돌려보냅니다. 여기서 옷을 찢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에게 수치와 능욕을 주었다라는 뜻이고, 수염의 절반을 잘랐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통 이렇게 수염이 길면 절반을 자르면 이 밑에를 자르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절반은 왼쪽을 놔두고 오른쪽만 수염을 자르는 것을 절반을 잘랐다라고 표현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수염은 인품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수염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 구별이 됩니다. 그리고 이 수염은 노예들은 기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노예들은 항상 주인에게 충성의 맹세로 수염을 전부 다 자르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수염은 내가 인품 있는 사람, 그리고 이 나라에서 인정받는 사람, 그리고 노예가 아닌 주인의 위치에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해주는, 표현해주는 것이 바로 수염이었어요. 그런데 이 암몬 사람들이 수염의 절반을 잘랐다는 것은 이 사람들을 능욕했다, 무시하고 멸시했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들은 왕의 명령을 받고 순수한 마음으로 이 나하스 왕의 죽음을 조문하고 애도하러 갔을 뿐입니다. 어떤 목적도 없었고 어떤 다른 이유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암몬의 하눈이라고 하는 사람 그리고 그의 신하들은 다윗의 이 마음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고 받아들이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들의 마음에는 어떻게든 다윗과 싸워서 이기고 싶은 마음, 어떻게든 다윗이 다스리는 이스라엘을 정복하고 싶은 마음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누구의 도움도 그 누구의 그 호의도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한 채 그것을 다른 잘못된 방법으로 대처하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모습을 보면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일 때라는 게 있습니다. 상대방이 우리에게 어떤 의도도 없이 호의를 베풀 때가 있습니다. 사랑을 나눠주고 은혜를 나눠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제일 먼저 뭐부터 하나요? 의심부터 합니다. 저 사람이 나한테 왜 저러지? 왜 저 사람이 나한테 이런 걸 주지? 왜 나에게 이렇게 해주지? 라고 의심부터 할 때가 많이 있더라는 겁니다. 물론 세상이 험악해지고 세상에 믿을 사람 하나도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이지만 적어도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군가를 믿음으로 대할 수 있어야 되고 누군가가 호의를 베풀면 그것을 감사한 마음으로 받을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넓은 마음이 없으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은 다르구나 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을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조차 세상에서 누군가의 호의와 그 마음을 오해하고 의심하고 그 의심으로 내 마음을 가득 채워간다면 세상에서 우리가 사람들과 다를 게 무엇이 있겠냐는 겁니다. 세상은 험악하고 아직도 세상은 힘들고 어렵지만 그렇다고 해서 세상에 사랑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아직도 세상은 따뜻하고 아직도 세상은 믿을만하고 아직도 세상은 우리에게는 좋은 곳입니다. 그 좋은 곳, 따뜻한 곳, 믿을만한 그곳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을 더욱더 그런 모습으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는 겁니다. 교회가 또 그리스도인들이 교회 공동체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를 벗어나서 지역을 섬기고 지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겁니다. 우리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지역을 섬기고 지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어떤 목적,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내가 기도하면 내가 어떤 것을 얻어서 어떤 것 이익이 있어서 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떤 결과와 이익이 있기 때문에 베풀고 나눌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두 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를 나누는 것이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적을지라도 그것마저도 나눠주라고 주님이 말씀하셨기에 우리는 베풀고 나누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그런 정성과 그런 수고와 헌신을 통해서 세상은 조금 더 아름다운 세상, 조금 더 믿을 만한 세상이 되어 갈 거라고 믿습니다. 교회 공동체가 그리스도인이 우리끼리라고 하는 그 잘못된 용어에 얽매여서 우리끼리, 우리 교회만 이렇게 뭉쳐 있다면 세상은 교회를 보며 희망을 이야기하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교회가 세상에서 희망이 되려면, 교회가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려면 무엇보다 활짝 마음의 문을 열고 또 교회의 문을 열고 세상을 향해 나아갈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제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내가 우리 가족을 위해서, 우리 지역을 위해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주님이 주신 사랑을 나눌 수 있을까를 함께 고민하고 결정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이 지역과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온 세계 평화를 위해서도 간절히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한 주를 시작하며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이 새벽의 자리, 하루를 시작하는 이 순간 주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며 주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이 하루를 살기를 소원하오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는 기쁨으로 주님이 내어주신 그 길을 걷게 하시고, 그 길이 비록 좁은 길일지라도, 그 길이 비록 어려운 길일지라도 주님이 주신 길이기에 결국에는 생명이 있음을 믿고 기도하며 달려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우리 가정과 우리 이웃과 이 나라와 이 민족 그리고 이 세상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땅 위에 하나님의 평화가 다시 임하도록, 이 땅 위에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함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여러분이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